안녕하세요, 선생님. 수원에 살고 있는 육십 대 부부가구입니다. 재산은 현재 살고 있는 수원의 시가 팔억 원 아파트 이외에 전세 사억 원을 끼고 갭투자한 과천의 시가 칠억 원 아파트가 있습니다. 소득은 남편의 월급 백이십만 원과 국민연금 팔십만 원, 그리고 저희 월급 팔십만 원이 있습니다. 저희 부부가 기초연금을 받을 수 있을까요?
안녕하셨습니까? 행복한 인생 이 막 알베르토입니다. 아파트 두 채를 소유하고 있고 매달 월급에 국민연금까지 받고 있는 오늘 의뢰인 부부께서 과연 기초연금을 받을 수 있을까요? 오늘 아주 쉽게 계산해 드리겠습니다. 오늘 의뢰인 부부의 기초연금 수급 가능 여부를 계산하기에 앞서 아파트가 한 채, 두 채, 세 채일 때의 기초연금 계산 방법을 설명드리면, 먼저 아파트가 한 채일 때는 시가표준액, 즉 공시가를 기준으로 반영됩니다. 두 번째는 살고 있는 아파트 이외에 전세를 끼고 아파트 한 채를 더 소유하고 있을 경우 살고 있는 아파트와 전세를 준 아파트의 시가표준액을 더한 후 지역별 기본공제를 딱 한 번만 적용받을 수 있고, 전세보증금은 해당 아파트 시가표준액의 오십 퍼센트까지만 부채로 공제받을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현재 살고 있는 아파트 이외에 전세를 끼고 아파트 두 채를 더 소유하고 있을 경우에는 살고 있는 아파트와 전세를 준 아파트 두 채의 시가표준액을 모두 더한 후 현재 주민등록을 기준으로 지역별 기본공제를 딱 한 번만 적용받을 수 있고, 갭 투자한 두 채의 아파트 중 전세보증금이 큰 쪽만 해당 아파트의 시가표준액 오십 퍼센트까지 부채로 공제받을 수 있으므로 아파트를 세 채 이상 보유하고 계신 분은 기초연금에 매우 불리합니다. 또한 가족 간의 임대차 계약에 의한 임대보증금은 부채로 공제받을 수 없는데요. 그 이유는 기초연금 신청을 앞두고 가족 간의 편법으로 임대보증금을 부풀려서 기초연금을 부정수급하는 것을 방지하기 위함입니다. 이천이십사 년 현재 기초연금은 신청인과 배우자의 소득과 재산, 그리고 부채까지 모두 반영한 소득인정액이 단독가구 이백십삼만 원, 부부가구 삼백사십만 팔천 원 이하면 단독가구 삼십삼만 사천팔백십 원, 부부가구 오십삼만 오천육백팔십 원까지 받으실 수 있는데요.
먼저 오늘 의뢰인의 상황을 정리해보면 육십 대 부부가구시고요. 재산은 현재 거주하고 계신 남편 명의인 수원의 시가 팔억 원, 시가표준액 오억 원 아파트와 전세 사억 원을 끼고 갭투자한 아내 명의인 과천의 시가 칠억 원, 시가표준액 사억 원 아파트가 있습니다. 대출과 금융재산은 없고 소득은 남편 월급 백이십만 원과 국민연금 팔십만 원, 그리고 아내 월급 팔십만 원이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중고시세 삼천만 원 정도 하는 배기량 삼천 씨씨 승용차가 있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이천이십사 년 기준 오늘 의뢰인 부부의 기초연금 수급 가능 여부를 계산해 보겠습니다. 기초연금 대상을 확인하려면 먼저 소득인정액을 계산해야 하는데요. 소득인정액은 소득평가액 플러스 재산의 소득환산액입니다. 소득은 평가하고 재산은 소득으로 환산해서 더하겠다는 얘기인데요. 먼저 의뢰인 부부의 소득평가액을 구해보겠습니다. 오늘 의뢰인 부부의 소득은 남편 근로소득 백이십만 원과 국민연금 팔십만 원, 그리고 아내의 근로소득 팔십만 원이 있습니다. 먼저 남편의 근로소득 세전 백이십만 원에서 기본공제 백십만 원을 공제하면 십만 원이고, 여기에 추가 공제 삼십 퍼센트를 적용하면 칠만 원이고, 아내의 근로소득 팔십만 원은 기본공제 백십만 원을 차감하면 영 원, 따라서 오늘 의뢰인 부부의 근로소득은 칠만 원입니다. 다음 국민연금 팔십만 원은 안타깝게도 기본공제가 없으므로 그대로 팔십만 원이 됩니다. 그럼 이제 근로소득 칠만 원과 국민연금 팔십만 원을 더하면 팔십칠만 원, 오늘 의뢰인 부부의 소득평가액은 팔십칠만 원입니다. 이번엔 재산의 소득 환산액을 구해보겠습니다. 계산에 앞서 오늘 핵심 포인트 두 가지를 설명드리면, 먼저 아파트가 한 채이든 두 채이든 명의가 남편이든 아내이든 아니면 공동명의이든 아파트가 여러 채인 분들께서는 아쉽겠지만 지역별 기본공제는 딱 한 번만 차감받을 수 있습니다. 다음 핵심 포인트 두 번째는 집이 여러 채일 경우 지역별 기본공제는 주민등록상 주소지를 기준으로 딱 한 번만 공제 가능합니다. 따라서 오늘 의뢰인의 경우 거주하고 계신 수원 특례시 아파트에서 특례시는 대도시이므로 일억 삼천오백만 원의 지역별 기본공제를 받으실 수 있습니다. 만약 과천의 아파트에서 기본공제를 받으셨다면 중소도시 기준 팔천오백만 원만 공제받으셨을 텐데 그나마 다행입니다. 그럼 이번엔 재산의 소득 환산액을 계산해 보겠습니다. 수원의 시가 팔억 원 아파트의 시가표준액 오억 원과 과천의 시가 칠억 원 아파트의 시가표준액 사억 원을 더하면 구억 원이 되고, 소유하고 계신 자동차 삼천만 원까지 더하면 일반 재산은 구억 삼천만 원입니다. 여기에 지역별 기본공제 대도시 기준 일억 삼천오백만 원을 공제하면 칠억 구천오백만 원이 됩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과천 아파트의 전세보증금만 부채로 공제하면 되는데요. 전세보증금 사억 원은 백 퍼센트 부채로 공제받을 수 있으면 좋겠지만 아쉽게도 해당 부동산 시가표준액의 오십 퍼센트까지만 부채로 공제받을 수 있습니다. 따라서 과천의 시가표준액은 사억 원이므로 오십 퍼센트인 이억 원만 부채로 공제받을 수 있습니다. 그러면 조금 전 계산했던 일반재산 칠억 구천오백만 원에서 전세보증금 이억 원을 차감하면 오억 구천오백만 원입니다. 여기에 소득환산율 사 퍼센트를 곱하면 이천삼백팔십만 원, 이것을 다시 십이 개월로 나눠주면 백구십팔만 삼천 원. 오늘 의뢰인 부부의 재산의 소득환산액은 백구십팔만 삼천 원입니다. 그럼 이제 소득인정액을 구할 수 있겠네요. 먼저 구해두었던 소득평가액 팔십칠만 원에 조금 전 계산했던 재산의 소득환산액 백구십팔만 삼천 원을 더하면 이백팔십오만 삼천 원입니다. 따라서 오늘 의뢰인 부부의 소득인정액 이백팔십오만 삼천 원은 부부가구 선정기준액 삼백사십만 팔천 원보다 적음으로 기초연금 수급 대상이십니다. 축하드리고요. 그럼 이번엔 부부 각각 기초연금을 얼마나 받을 수 있는지 계산해 보겠습니다. 남편은 국민연금 팔십만 원을 받고 계시므로 국민연금 연계 감액으로 팔만 원 정도 감액되면 이십오만 사천팔백십 원이고 여기에 부부감액 이십 퍼센트를 적용하면 이십만 삼천사백팔십 원의 기초연금을 받을 수 있습니다. 다음 아내는 국민연금에 가입하지 않으셨으므로 삼십삼만 사천팔백십 원의 부부감액 이십 퍼센트만 적용하면 이십육만 칠천팔백사십 원을 받을 수 있습니다. 따라서 오늘 의뢰인 부부께서는 남편 이십만 삼천사백팔십 원에 아내 이십육만 칠천팔백사십 원을 더하면 합계 사십칠만 천삼백이십 원을 매달 이십오일 받으실 것으로 예상됩니다. 오늘 설명드린 것처럼 이천이십사 년 기초연금은 집이 두 채여도 월급과 국민연금을 받고 있어도 얼마든지 받으실 수 있습니다. 차분히 준비하셔서 좋은 결과 있으시길 바라며 오늘도 알베르토가 어르신들의 행복한 인생 이막을 응원하겠습니다. 행복한 하루 되세요. 좋아요, 구독, 그리고 알림과 공유는 좋은 콘텐츠를 만드는 힘이 됩니다.